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어, 십, 시월 십삼일입니다. 자, 우리 지금 정치 현상을 이제 바라다 보면은 어, 그야말로 이제 이 답이 없습니다. 답이 일방적이다. 아, 특히 이제 민주당이 주도하는, 좌파들이 주도하는 저 정치 스타일이 그야말로 이제 내로남불이고요. 어, 그냥 아나무인격입니다. 그냥 일방적으로 폭거에 이제 다름 아닌데요. 그냥 밀어붙입니다. 밀어붙일 때는 그럴듯하게 이제 명분을 내세우죠. 정의를 위해서 뭐 이런 식입니다. 주로 평화를 위해서, 정의를 위해서, 뭐, 뭐 민주주의를 위해서 이런 식인데요. 어, 실상 그것은 명분이고, 어, 들여다보면요, 어, 정쟁이죠. 어, 자신들의 이제 권력욕. 어, 더 좁혀서 이야기하게 되면 지금 현 시점에서는 이재명을 구하기, 이재명 구하기, 어, 이재명 방탄입니다. 조금 더 나가면은, 어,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 이거죠. 어, 사법 리스크에서 이재명의 부담을 덜어주는 그런 어떤 의도도 있어요. 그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자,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이제 법원이 만일에 제대로 그냥 역할만 한다 그러면 이재명은 사실 이제 끝났다고 봐야죠. 그렇지만 그것을 확신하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저런 여러 가지 변수에 대해서 대비를 지금 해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크게 다가오는 것이 바로 헌법재판소 자체의 문제입니다. 헌법재판관들은 모두 아홉 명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아, 여기 이제 의결 정족수라는 것도 있거든요. 자칫하면 의결 정족수에 문제가 생깁니다. 여섯 명으로는 정족수가 안 되거든요. 최소 일곱 명은 돼야 된다고요. 근데 지금 하반기에 세 명이 갈리거든요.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민주당이 이것까지도 다 계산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이 대권 플랜이라고 합시다. 일단 이재명의 대권 플랜. 그리고 이재명 책사들이 이재명 본인일 수도 있는데요. 그 책사들이 머리를 맞대고 그려놓은 큰 그림이 있을 겁니다. 이들 그림에요. 헌법재판소를 어떻게 한다까지 다 들어있다고 저는 확신해요. 최근에 하고 있는 걸 보게 되면은 대법원이 어떻게 변할 것이다, 헌법재판소가 어떻게 될 것이다까지 염두에 다 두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볼 때 용산도 그렇고 국민의힘도 그렇고 그들의 그 의도라든가 그림을 어, 충분히 읽지 못했어요. 지금 당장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서만 급급했다라고 생각이 돼요. 큰 그림을 읽어야 되는데 그걸 읽지 못하고 그냥 저들이 주도하는 대로 전국 주도권을 가져갔잖아요. 야당이. 거기 뭐 끌려가기 급급한 거야. 지금 드러나 있는 현안이라든가 큰 이슈는요. 전부 야당이 만들어낸 겁니다. 전부 여당을, 어, 정부 여당을 향해서 공격하는 것들이죠. 특히 용산을 향해서 공격하는 것.
어, 과거에는 한동훈에 대해서도 공격을 좀 했는데 요즘 한동훈 공격은 전혀 안 하잖아요. 그냥 오로지 용산만 때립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것 계속 드러내고요. 그것도 팩트를 팩트대로 말하는 게 아니고 그냥 과장된 침소봉대된 선동에 가까운데도 그것을 우리 언론이 또 열심히 받아주고 이러니까요. 이게 어마어마하게 이제 이슈가 커져 있죠. 그래서 용산이 뭘 잘해도 어떤 일을 해도 이게 빛이 안 나게 되어 있습니다. 소개가 잘 안 돼요. 외국에 순방 나가도 뭐, 뭐 거의 그냥 흐지부지 뭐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경제적 성과도 사실 많았거든요. 어, 근자에 들어와서도 그렇고 수출도 잘 되고 있고 뭐 좋은 이야기가 많은데도 이런 것은 거의 의미가 없어요. 소개가 안 되기 때문에. 된다 하더라도 단신이고요. 자, 이런 속에서 이제 현 여권이 에, 어떤 중심을 잡고 전국을 주도하자면은 글쎄요, 정말 어, 너무도 지난한 미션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제 그건 그렇고요. 이제 곧 이제 재보궐선거 이제 결판이 납니다. 며칠 남지도 않았죠. 어, 사전 투표는 다 끝났어요. 에, 글쎄요, 자신은 할 수 있겠습니까? 뭐 최후의 실탄 한 발까지 다 이렇게 현장에 가서 투표를 해야 되겠죠. 이거 지고 나면 또 난리 납니다. 여당의 지금 상황을 볼 때요. 만일에 졌다, 저도 완패했다, 적당히 졌다, 어, 비겼다, 아니다, 이겼다, 뭐 간신히 이겼다, 여러 가지 어떤 경우의 수가 있을 텐데 그 하나하나에 따라서요, 어, 엄청난 어떤 풍파가 불 겁니다. 그건 뭐 일단 다른 시간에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지금 헌법재판소 관련해서요, 지금 중대한 어떤 국면이 열리고 있는데, 어, 헌재를 저들이 과연 그대로 둘 것인가 이건데요. 어, 이진숙 어, 방통위원장이 지금 어, 헌법재판소법에 위헌 소송을 했습니다. 자신이 지금 헌재에 지금 올라가 있잖아요. 어, 현재 직무가 정지된 상태 아닙니까? 탄핵을 당했기 때문에. 그러면 그거에 대한 그 뭐 적법성 여부를 헌법에 합치하는지 여부를 빨리 판결을 해줘야 되는데, 원래 이걸 갖고 한 오, 육 개월, 육 개월 정도 끌더라고요. 과거에, 과거에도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끌게 되면 어, 소위 저들이 만들어 놓은 프레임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들은 이런 것까지도 다 계산해 넣고 있었다고 봐요. 거기 소위 이제 이 기획자들이 에, 정부가 어떻게 나올 것이다 이런 것까지 계산해 가지고 지금 쫙 이렇게 지금 나온 겁니다. 자, 이걸 이제 뒤늦게 눈치챘다고 봐야죠. 뒤늦게 여당에서는, 여권에서는. 그래서 이진숙 어, 위원장 쪽에서 급하게 현재, 현재 구성원을 통해서 뭔가를 지금 확인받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한 어, 헌재 판단도 빨리 앞당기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어, 지금 나선 거죠. 이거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음, 십칠 일 이후, 시월 십칠 일입니다. 이후 예상되는 헌법재판관 공백 사태로 자신의 탄핵 심판이 정지되는 것은 부당하며 어, 하다며 헌법소원을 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국회에서 탄핵이 소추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인데요. 이렇게 되면 가령 말이죠. 헌법재판소를 그냥 이렇게 이 의결 정족수가 안 되게끔 유지시켜 놓고 그냥 뻗대버리면은 이진숙 이 위원장 같은 경우도 뭐 부지하세월입니다. 어, 자기 직무 복귀를 못해요. 되는 것도 아니고 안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직무 정지된 상태로만 이렇게 계속 있는 겁니다. 뭐 그 중에서도 뭐 월급은 나간답니다. 나간다고 합니다만. 자, 아무튼 이 지금 현재 말이죠. 재판관 아홉 명 중 일곱 명이 최소 요건인데 출석해야지만 이 사건을 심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어, 이제 세 명이 지금 옷을 벗게 됩니다. 어, 어떻게 되는가 하면요. 에, 구월 이십일일 대법원장 지명목신 이은혜, 에, 그리고 헌법재판관의 임기가 만료되고요. 구월 이십일. 제가 아, 앞서 저 말했던 것보다도 좀 빠르죠. 그렇지만 아직 여기 남아 있었는데 지금 나간 거죠. 에, 그리고 시월 십칠일입니다. 이종석, 그리고 이영진 헌법재판관. 이종석은 헌법재판소장이죠. 그리고 김기영 헌법재판관의 임기가 끝납니다. 지금 그래 한 명은 어, 지난, 지난 구월 이십일에 이제 임기가 만료가 됐고요. 이제 그 뒤에 다른 후임이 한 명 들어갔었죠. 에, 이제 그래서 지금 현재 새로이 세 명이 또 갈리게 되는데, 어, 이종석, 이영진, 어, 김기영 요 삼 인입니다. 시월 십칠일입니다. 바로 뭐 내일 모레입니다, 진짜. 이 세 사람이 이제 빠져나가면 새로 이렇게 충원을 해야 될 텐데, 근데 이것도 말이죠. 충원하는 것도 어, 이게 저 국회 선출 몫이 두 명이나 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불리합니다. 대법원장이 한 명, 국회에서 두 명을 뽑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 하는 행태로 봐서는 국회 두 명도 원래는 여 하나, 야 하나 이렇게 해야 맞는데 그걸 순순히 허-, 허용할지도 그 알 수도 없고요. 아무튼 그런 카드도 있는데다가 거기에 더해 어, 헌법재판소 자체를 그냥 의결하지 못하게끔, 못하게끔 일, 여섯 명만 딱 놔두고 그냥 그 끌고 가는 그 방법도 있어요. 그걸 당분간. 어, 그래서 이게 이 전부 일, 이재명이 일 심 선고를 전후해서 일어나는 그런 어떤 예정된 시나리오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겁니다. 예정된 시나리오다. 어, 자, 여기 보면요. 이재명 헌, 뭐 관련 헌법 팔십사 조 논란에 헌재 대통령 당선 무효형 나오면 직을 상실한다. 요게 지금 사무처장이 헌법재판소 사무처장이 이제 이런 발언을 했잖아요. 근데 이 발언을 지금 퇴임을 앞둔 이종석 소장이나 이런 분들로부터 이 받아내는 게 더 좋은데 말이죠. 이 사무처장은, 어, 이 헌법재판관이 아니거든요. 헌법재판관 중에 대표하는 이종석 소장도 지금 국감에 나와 있더군요. 어, 직접 한번 물어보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물어보고 이런 것을 답을 받아내야 될 텐데 이걸 갖고도 한번 크게 따질 겁니다. 이재명이가 뭐 그럴 일이 없겠습니다만 만에 하나 대통령이 되더라도 지금 재판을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유죄 선고나면 그냥 바로 직을 상실한다. 대통령직 날아간다. 이제 그런 것을 이게 뭐 뭐랄까 뭔가 이렇게 이슈화 시켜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재명을 잡을 수 있는 어떤 힘이 생기는 거죠. 그것만으로는 뭐 다 잡는다는 건 아니지만 이재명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팔 하나를 꺾는 그런 효과는 생기겠죠. 지지율도 좀 떨어질 것이고요. 이런 것을 이슈화를 시켜야 됩니다. 국민의힘에서요, 이번 국감을 무조건 김건희 여사 방어하는 데만 집중하지 말고 이런 걸 해야 된다니까요. 이게 공격이거든요. 이재명을 향해서 공격을 해야 된다니까요. 김정숙 공격도 해야 되고 김혜경 공격도 해야 되고 문재인 공격도 해야 됩니다. 문재인 공격하기 좋잖아요. 지금 그 딸 문제가 지금 두드러져 있기 때문에 이슈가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걸 타고 들어가야죠. 그 딸 이야기만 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 딸 이야기 하다 보면 그 사위 나오고 뭐 그 다 나옵니다. 전부 다. 그 마중물이라니까. 거대한 마중물. 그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공격으로 들어가야죠. 아직 국감 기간이 많이 남았잖아요. 자, 아무튼 이종석 소장이 이 퇴임이 이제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선물 하나 하고 가시도록 질문하십시오. 이재명이가 과연 이런 상태에서 대통령이 되었다 하더라도 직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까? 유죄 선고 나면 직위 상실됩니다. 이 말을 끄, 끄집어내야 된다. 이, 이거죠. 사무처장보다는 월등히 권위가 높은 발언이 아니겠습니까? 자, 여야 모두 탄핵 단어 외친 헌재 국감, 재판관 공석 우려 목소리도. 자, 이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건데요. 어, 헌법재판관들을 이렇게 이제 충원하는 과정에서 이게 또 시간이 꽤 걸릴 겁니다. 또 한꺼번에 세 명이 나가기 때문에 이게 또 참, 어, 보통 문제가 아닌데요. 이걸 갖고 민주당이 이제 장난을 치기 시작하는 거죠. 시기도 막 이렇게 엿가락처럼 막 늘릴 거고요. 그리고 당분간 여섯 명 그대로 놔두고 헌, 헌재를 완전 무력화시켜 놓는 거죠. 이거는 달리 말하면 대법원을 향한 경고일 수도 있습니다. 대법원 니들 잘 봐. 어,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 우리나라 이 헌법에 따르면요, 탄핵을 할 수 있는 권한은 오직 국회만 갖고 있거든요. 다른 그 누구도 탄핵을 할 수가 없어요. 국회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국회만. 이 국회는 말이죠, 대통령 탄핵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못하는 게 없는 거야. 대통령 탄핵은 어렵죠. 삼분의 이 정도가 필요하니까 뭐 재직 뭐, 뭐 의원들의 에, 뭐 하여튼 전체적으로 삼분의 이 정도가 되어야 되니까요. 뭐 투표에 참여 못하는 사람 뭐 감안한다 그러더라도 거의 불가능한 숫자잖아요. 이백 석이 필요한 겁니다. 이백 석. 에, 그런데도 어쨌거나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했고 옛날에 노무현 대통령도 탄핵은 성공했거든요. 국회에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사실은. 이런 상황에서는. 그런데 헌법재판소장이나 여기 대법원장 같은 경우는 동격이거든요. 두, 두, 두 사람 다 의전서열이 공동 어, 삼 위입니다. 공동 삼 위. 예, 동급인데 이 두 사람에 대해서 어, 그리고 대법원장에 대해서 탄핵하는 것은 이들 입장에서는 어렵지 않습니다. 적당히 핑계를 잡아가지고 어, 대법원장 조희대 탄핵, 뭐 과반수면 돼요. 과반수. 백오십일 석이면 됩니다. 무조건. 다 참여한다 치더라도.
너무 간단한 거야, 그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대법원 입장에서 볼 때도요, 국회가 두려운 거예요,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정말. 그래서 우리나라 이 헌법을 보게 되면 이 국회 권한이 너무 커요. 대통령이 원래는 국회보다도 압도적인 권한을 갖고 있었죠. 우리나라는 전두환 대통령 때까지입니다. 그런데 그 후에 팔십칠 헌법이라고 있잖아요. 여기에 따르면은 대통령 권력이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국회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국회 해산권도 없고 뭐 없습니다. 그냥 거부권 하나만 딱 갖고 있는 거야, 그냥. 그 대신에 이제 국회는 권한이 더 세져 가지고 못하는 게 없는 겁니다. 못하는 게. 그래서 국회를 장악해버리면은 그걸로 그냥 뭐 권력 잡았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예, 그래서 지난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다수당이 못된 게 정말 뼈가 아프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런 상황 속에서요, 어, 자, 앞으로 이제 이 난제들을 어떻게 이제 처리할 것인지, 헌법재판소는 재판소대로 이제 뭐 이렇게 큰 어떤 어, 경랑에 이제, 이제 빠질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주진우 정청래와 처음 생각 같다. 여야 개인법 헌법소원 한 목소리. 주진우 의원 현재 헌재 민주당 탄핵 정국의 제동걸 권한쟁의 사건을 이렇게 빨리 이제 처결해달라고 요구하고 있는 거죠. 자, 이런 목소리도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주진우 의원도 참 열일하는 사람인데요. 이 사건명이 국회의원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장 간의 권한쟁의, 여기 지금 지연되고 있는데요. 사건 처리가 지연될 경우 사회 전체의 불필요하고 소모적인 논쟁을 불러일으킬 염려가 있는 사건이다. 처리 시한 등에 비추어 즉시 처리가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사건 어, 때문에 이, 어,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뭐 모든 수단을 동원하고 있는 민주당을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이 유일하게 어떻게, 어떻게 보면 믿을 수 있는 데가 여기 이제 헌법재판소일 수도 있는데, 이 헌법재판소 기능을 어, 이 계속해서 정상화 이렇게 되도록 어, 국민의힘 그리고 여론이 그것을 계속해서 뒷받침을 해줘야 됩니다. 자, 아무튼 민주당은 지연작전 혹은 탄핵작전 이 두 가지로 헌법재판소를 무력화하려고 하는 의도가 지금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일종의 겁을 주는 행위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당연히 법원을 향해서, 대법원을 향해서, 그리고 혹은 이재명 자신의 그 재판부를 향해서 일종의 경고를 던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어떻게 이 난제를 돌파해야 됩니까? 결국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여론의 흐름인데 말이죠. 이슈 파이팅을 통해서 이 수세를 공세로 전환해야 됩니다. 김건희 여사 이 수비만 하면은요, 이걸 할 수가 없어요. 지금보다 나아지지 않습니다. 저는 김건희 여사가 억울하다고 생각해요. 마녀 사냥 당하고 있다고 봅니다. 약간의 잘못은 있어요. 그렇지만 너무도 과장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과장되었다. 그렇지만 그 과장된 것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국민의힘이나 정부의 노력으로는 그게 해결이 안 돼요. 지금 상태로 가거나 더 나빠집니다.
그러면은 그것은 뭐 적당히 하고 결국에는요, 공세로 나가야 됩니다. 공격할 수 있는 어, 어떤 그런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저 야당의 저 어떤 그런 업무설, 야당의 저런 공작설, 어, 야당의 저런 어떤 엄청난 어떤 국기문란 사태들을 향해서 국민들에게 주지시킬 수 있는 총공세가 필요합니다. 그 국민의힘이 다 났어야 돼요. 어, 그 이야기만 계속 해야 돼, 그냥. 근데 제가 요즘에 보니까 선거 국민인데도 어, 지역구에 나가서 그 저 지원 사격하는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는 안 하고 거기서도 김건희 여사 이야기를 막 하는 것 같은데 그건 절대로 그 맞지 않습니다. 그런 이야기는. 지금 그 이야기 해봐야 도움 되지도 않아요. 국민의힘의 지지율 뭐 그렇게 그닥 안 올라갑니다. 그래 해봐야. 어, 공격을 해야 됩니다. 공격을. 누구를 해서 그 공격을 한다? 이재명을 향해서 공격을 해, 해야 되고요. 문재인을 향해서 공격해야 되고 김정숙, 김혜경을 향해서 때려야 됩니다. 이걸 하지 않으면은 국민의힘은 이런 수세 국면에서 절대로 벗어나지 못한다라는 걸 제가 확신합니다. 자, 탄핵풍, 어, 그리고 이제 이, 이제 이 지연풍이죠. 모든 법 절차를 이렇게 계속해서 질질, 어, 끌고 가는 그 수법인데요. 그리고 이번에 국회에서 이 헌법재판관을 이렇게 교체하는데 민주당이 또 일방적으로 밀어붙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헌재 구성원 자체를 민주당 입맛에 맞게끔 그런 식으로 또 요리할 수도 있어요. 모든 게 지금 방어하다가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방어가 되지도 않아요. 방어는 원래 공격보다도 더 힘이 세야 방어가 되는 거예요. 원래 공성 전술이나 수성 전술을 보면요, 성 하나를 부수려고 하면은 세 배의 힘이 필요하다 그래요. 원래 이 방어가 더 센 겁니다. 방어가 힘이 더 세야 돼요. 근데 지금 힘도 약한 사람들이 방어한다 그러면 이게 방어가 되겠어요? 계속해서 질질 끌려가지. 공세로 전환해야 됩니다. 공세로 무조건. 자, 누리피디였습니다.